안녕하세요. 오늘도 책 읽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한테 되게 위안이 되길 바라고요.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제 자신한테 이렇게 책을 읽어주면서 스스로 나에게 위안을 주는 그런 영상을 찍고 싶습니다. 저한테 읽어주면서 스스로 치유가 되라고 읽어주기 시작을 했지만 많은 사람들한테도 좋은 에너지를 전달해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한테도 좋은 에너지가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어볼 책은 당신의 마음을 안아줄게요. 네, 되게 유명한 책이에요. 김지훈 작가님의 책이고요. 이 책에 되게 아름다운 내용이 많아요. 김지훈 작가님 책은 인스타에도 김지훈 작가님 인스타에 가면 되게 좋은 글귀가 많이 있으니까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책도 사서 읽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읽어볼 부분은 예민한 당신에게, 네, 저 자신한테 읽어주는 책입니다. 나는 너무 예민한 것 같아요. 남들은 그냥 지나치는 사소한 일에도 심각하게 골몰하게 되어요. 아주 잠깐 차가워진 타인의 행동에도 상처를 받은 채 며칠을 토라져 있기도 해요. 그러니 살아가는 일이 너무 복잡해요. 편하지가 않아요. 예민한 나에게 세상의 공기는 차갑고 무겁기만 해요. 내가 상처를 잘 받는 사람인 만큼 누군가에게 실수하기가 싫어서 늘 선을 그어두고 그 선을 지키려고 노력해요. 누군가 그 선을 지키지 못할 땐 억울하기도 참 밉기도 해요. 그러다가도 문득 선을 넘어오는 사람이 그립고 간절해지기도 해요. 남들은 저렇게 편하게 잘 지내는데 왜 나는 그러질 못할까 하는 생각에 자괴감이 밀물처럼 차오르다 나를 삼켜요. 행복하지가 않아요. 사소한 걱정도 크게 부풀려지고 타인의 사소한 변화에도 크게 반응하는 나라서 인생의 작은 장애물 하나조차도 거대하게 느끼는 나라서 참 불행하다고 느껴요. 하지만 그런 당신이라서 더 깊어질 거예요. 삶의 작은 부분조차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당신이라서 남들은 스쳐 지나가는 작은 일 앞에서도 당신은 느끼고 그 안에서 많은 것들을 배워나갈 거예요. 남들보다 가파르게 성장해 나갈 거예요. 삶이 불행하다고 느끼는 만큼 행복에 간절해져서 행복을 찾아 나서게 될 거예요. 정말로 행복한 당신이 되어갈 거예요. 삶의 작은 부분들을 스쳐 지나간 많은 사람들보다 더 예쁘게 피어날 거예요. 어린 나이에도 어리지 않은 깊이를 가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당신은 배울 점이 많은 사람, 선을 잘 지키기에 오히려 믿을 수 있고 편안한 사람이 될 거예요. 철없던 시절을 지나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을 함부로 대하기보다 존중해주고 지켜주는 사람에게 간절해지는 거니까요. 그렇게 간절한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내가 아니면 안 돼. 너라서 믿을 수 있어. 너라서 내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어. 하게 되는. 똑같이 생긴 꽃이라도 그 꽃에 대한 추억이 자신이 부여한 의미가 그 꽃을 특별하게 만들어 가듯 당신 또한 당신만이 가진 의미와 가치로 타인들에게 단 하나뿐인 예쁘고 소중한 꽃이 되어 피어날 거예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당신의 지금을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요. 깊어지고 있는 거예요. 작은 일도 그냥 지나칠 수 없어 아파하고 골몰해야 하는 당신이라서. 타인은 바라보지 못한 삶 속에 숨겨진 많은 의미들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 값진 보석이 묻혀있는 땅을 파내지 않고 그냥 지나친다면 지금이야 편하겠지만 보석을 가질 수는 없어요. 하지만 당신은 그 보석을 가지기 위해 계속해서 땅을 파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당장에는 땀이 나고 힘들 수밖에요. 손이 저려와 포기하고 싶을 수밖에요. 하지만 그런 당신이었기에 삶의 작은 부분들을 지나쳐가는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다채로운 보석을 가지게 될 거예요.
똑같은 세상도 더 깊게 바라보는 눈이라는 하여 타인이 바라보는 흑백 세상이 당신에게는 알록달록한 색을 가진 세상으로 보이게 될 거예요. 타인에게는 같은 리듬으로 흘러가는 단조로운 삶이 당신에게는 찬란한 선율을 지닌 음악이 되어줄 거예요. 그 보석을 손에 쥐기 위해 사소한 것조차 지나치지 못했던 거예요. 예민하지 않아 이대로의 흐름대로 살아간다면 평생 변하는 건 많지 않아요. 하지만 예민했기에 당신은 하루하루 변해갈 거예요. 물은 99도에서 절대 끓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무너지지 말아요. 문득 100도가 되어 끓어오르는 물처럼 당신 또한 어느 순간 행복의 임계점에 닿아 찬란히 미소 짓는 순간이 올 테니까. 미지근한 온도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결코 닿을 수 없는 행복의 문을 당신은 꼭 열어 젖히게 될 거예요. 남들보다 예민한 당신이라서 어떤 일도 스쳐 지나가지 않은 채 바라보고 느껴온 당신이라서 남들에겐 아무렇지 않은 일 앞에서도 밤새 고민해온 당신이라서 모든 사소함 앞에서도 깊고 뜨거웠던 당신이라서 모든 삶의 경험들을 피부에 닿을 만큼 가까이서 느껴온 당신이라서 결코 미지근하지 않은 당신이라서. 네, 여기 나왔던 내용처럼 저는 그 과정들 지금 다 쭉 거쳐서 점점 더 좋아지고 행복해지고 있고 이미 보석들이 손에 막 반짝반짝 이렇게 움켜져지기 시작했고요. 근데 그 보석이라는 게 남들이 보기에는 되게 보석이라고 할 수 없는 가치일 수도 있겠지만 아주 작은 것조차 저는 보석으로 여길 수 있는 그런 소중한 마음과 값어치를 아는 그런 눈을 가졌기 때문에 점점 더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밤도 좋은 꿈 꾸시고요. 그리고 좋은 아침, 좋은 하루 맞이하시길 바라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람 버튼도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